별명이 되게 많네요. 남양주 핵주먹. <laughs> 안녕하세요, 유겸입니다. 네, 유겸의 집마이레코드 시작합니다. 이름 유겸, 본명 김유겸, 김해김, 이슬류, 겸손할 겸. 맞습니다. 출생 1997년 11월 17일, 출신 경기도 남양주시. 남양주시 좋습니다. 신체 182, 67, A형. 네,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응? <laughs> 가족은 부모님 계시고 형이 있습니다. 반려동물은 달겸. 제가 달을 그냥 되게 좋아해요. 달을 볼 때마다 뭔가 이렇게 기도도 하고 그냥 그 정도로 달을 되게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달을 넣고, 저희 형제가 이제 겸자 돌림이거든요. 동생이라고 생각하면서 달겸이로 이렇게 지었습니다. 거의 항상 똑같아요. 제 주변 사람들 제가 행복할 수 있게 만들게 해주세요. 저로 인해서 항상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소속사 AOMG. 지금 이제 2년 차죠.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지나서 1년이 넘었네요. 그리고 소속 그룹 GOT7, 저스투, 포지션 메인 댄서 보컬. 네, 그랬답니다. 데뷔 2014년 GOT7 Got It으로 데뷔했고요. 별명이 되게 많네요. 유겸둥이, <laughs> 순수결정체, 대형겸, 겸트리버, 유겸투한, 김유겸 오빠, 무민, 남양주 핵주먹. <laughs> 그러니까 이게 멤버들끼리 펀치기계를 그때 당시 했는데 1등을 먹었죠. 저는 중학교, 고등학교 때 치고받고 싸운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겸트리버 좋아했거든요. 제가 강아지를 좋아해서. 약간 근데 지금은 재밌는 게 뭐 미친 막내, 미친 막내도 재밌고 YG 재밌는 것 같아요. 유겸이니까 YG였거든요. 근데 소속이 그때 JYP였잖아요. 맨날 뱀뱀이 그렇게 불렀어요. YG! 막 이러면서. 초콜릿을 좋아한다기보다는 그 아이스 초코나 초코 아이스크림 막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솔직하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더 자주 마신답니다. 약간 아아의 노예가 된 느낌이랄까? <laughs> 매일 마셔줘야 몸이 잘 굴러간다 해야 되나요? 뭔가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데뷔 전에 2013년 엠넷 윈 Who is Next에 JYP 측 연습생 댄스팀으로 출연했는데 이후 마크 잭슨 뱀뱀과 함께 GOT7의 멤버가 됐다. 네, 맞습니다. 그때 이제 그걸 계기로 사실 데뷔를 했어요.
보컬 랩 볼까요? 타이틀곡에서 주로 보컬을 맡으며 가끔 랩을 할 때도 있다. 슈퍼주니어의 Kiss the Radio에서 멤버들이 유겸도 랩을 했다고 하자 잭슨 say 잡아줄래! 이거 정말로 특유의 그 잡아줄래를 선보였다. <laughs> 미스터리 음악쇼 복면가왕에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목소리 복분자라는 가명으로 출연하였으나 1표 차의 접전 끝에 아쉽게 1라운드에서 탈락하였다. 깨끗하고 맑은 미성, 안정감 있는 부드러운 중저음이라는 평가를 받았다. 이번 제 신곡은 더블 싱글로 나오는데요. 하나는 Take You Down이라는 노래고 하나는 불빛이라는 노래예요. Take You Down은 우기 형과 같이 작업을 했고 쿠기 형의 피처링을 받아서 만든 노래고, I love you 매일 하도 말 제발 지켜 하지마 척이라도 부탁할게. 너가 마음 변한 거 아는데 그래도 나 지겨워하지 말아줘 막 이런 막 마음을 갖고 있는 남자의 마음으로 썼어요. 네. 그리고 불빛은 내 주변과 내 세상은 어두운데 너가 나의 빛이다. 너가 와서 내 세상에서 너가 밝게 나를 밝혀준다. 뭐 이런 내용으로 쓴 노래예요. 어두운 내 세상의 불빛 밝게 비추지 Even when the night comes I'm not afraid. 네. 에스콰이어 온더웨이에서 풀 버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갓 데뷔했을 당시에는 나름대로 아가아가한 면이 있었으나 2년차부터는 명실상부 오빠의 모습을 <laughs> 보여주고 있다. 나이는 유겸보다 많은데 오빠라도 불러도 되냐는 팬의 질문에는 <laughs> 나이에 관계없이 오빠라도 불러도 된다고 대답했다. 저는 뭐 상관없다는, 부르고 싶으면 그렇게 불러주세요. 네, 상관없습니다. 실물이 굉장히 잘생겨서 실물 깡패 김유겸이다. 카메라 빨을 잘 안 받는 멤버이기 때문에 실물을 보고 온 사람은 잠을 <laughs> 이루지 못한다는 얘기가 점점점. 너무 감사하죠. 외모 이렇게 잘생겼다 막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 너무 좋죠. 너무 감사하고 그런데 항상 되게 부끄러운 것 같아요. 저는 내가 내 자신을 보고 잘생겼는데? 왜 이런 적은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막 되게 부끄러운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한데 되게 부끄러운 그런 마음이 항상 있습니다. 네. 아, 이거 진짜 오랜만에 봐요. 진짜 열심히 준비했던 기억이 있어요. 와, <laughs> 조회수 왜 이렇게 많지? 너무 감사하네요. <laughs> 이거 멤버들이 맨날 보면은 이 이후에 맨날 힙합 맨날 이랬거든요. <laughs> 그 카지노 아이디어도 좋았는데 이 신발 불빛 나는 게 확실히 사람들이 놀래더라고요. 이게 레알 레전드란 말이요. 다시 봐도 너무 잘한다. 진짜 키키키키. 이게 어케 20살이 추는 춤이냐. 타고난 듯. 아, 너무 고맙네요. 아, 고맙다는 말밖에 안 나오는데요. 일단 감사합니다. 소름이 쫙 돋았네. 진짜 잘 춘다 유겸.
얘는 진짜 춤 너무 잘 춰. 네가 하면 그 발재간 안무 본인이 짰다는 거 듣고 무릎 탁 침. 진짜 인재. 까. 이거 <laughs> 잘해 진짜. <laughs> 이거 웃긴데요 저는. 이 새벽에 유겸 너무 좋아 벅찬다. 김유겸 사랑해. 나도. AOMG 들어오고 이제 첫 EP의 곡입니다. 네 잘못이야. 아, 이때 뮤비를 거의 24시간, 3시간 찍었던 것 같아요. 아, 진짜 오래 찍었던 것 같아요. 이게 그 거의 마지막쯤 새벽. 여기서 온갖 범죄를 다 저지르고. <laughs> 아, 화났어, 화났어. AOMG 1팀이 이제 저를 담당해 주세요. 제가 이제 연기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막 최고 최고 명배우 최고 최고 막 이러는데, 아 진짜 하지 마요. <laughs> 이게 엄청 이제 오래 찍으니까 나중에는 이게 목이 <laughs> 다들 쉰 거예요. 너무 오래 찍으니까. 그래서 핸드폰에 LED 이렇게 해놓고 최고 최고 명배우 유겸 <laughs> 이렇게까지 응원을 해줬던 기억이 있답니다. 우리 1팀 항상 고맙죠. 네. 그리고 이게 쌈디 형이 리액션 영상을 찍어줬어요. 네 잘못이야 리액션 영상을 <laughs> 찍어줬는데, 아이고 뭐 술 마시고 뭐 음주운전에 뭐 사람 죽이고 이렇게 해줬던 거 있는데 그것도 봐주세요. 재밌어요. 타로카드 보러 왔다가 <laughs> 아 내가 죽어왔다. 그래서 제가 회사 들어오자마자 음악 같이 만들어준 형인데 발로 차라는 거예요. 아, 형이 여기 보시면 형이 약간 눈도 파르르 떨리는 그런 디테일 연기를 했어요. I'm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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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bad for this man. This is Golden. 해외 팬분인데 한국어로 달아주셨어요. The best music. 유겸아 사랑해. Me too. 감사합니다. 네, 처음 나간 복면가왕. 이때 또 저희 JYP 박진영 PD님의 노래를 불렀어요. 진짜 이때 나름대로 연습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근데 또 지나고 나니까 어쨌든 이때보단 더 잘할 수 있을 거란 생각에 그런 마음에 좀 아쉬운? 지금 보면 참 너무 아쉬워요.
여기도 댓글이 되게 많습니다. 보라님께서 유겸이 고생했어. 일요일 저녁에 유겸이 노래 부르니까 너무 좋았어. 닉네임이 김유겸 가만 안 둬요. 리듬 타면서 부르는 거 너무 좋아. 진짜 잘해. 김유겸 사랑해. 아이, 고마워요. 킹더블비님께서 우리 유겸이 못하는 게 뭐야. 너무 잘했다. 아이, 감사합니다. 복분자겸 하루에 7번씩은 봐줘야 한다. 눈도 초롱초롱 해가지고 빛나는 거 봐. 덥네요. 네.
유겸 first impressions, he's really nice.
아주 기쁜 소식이 있죠. 그 AOMG에 어제 유겸이가 들어왔습니다. 우리 유겸이 앞으로 지켜봐 주시고 제가 한번 만나봤는데.
이거 봤던 것 같아요. 저도 보고 이제 너무 기분이 막 너무 좋았어요 그때. AOMG라는 회사 아티스트 뭐 형 누나들 음악을 워낙 좋아했었어서 GOT7 활동할 때도 음악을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AOMG 들어갈 거라는 건 진짜 상상도 못했던 일? 근데 이제 이렇게 들어왔는데 형 누나들이 진짜 잘 챙겨준다 느낌 진짜 받았어요. <laughs> 이때 생각난다.
유겸이가 정말 약간 분위기 메이커? 분위기를 밝게 만드는 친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회사의 분위기가
뭔가 칭찬 노이로제 있는 것 같아요. 덥다 엄청. 크루라는 느낌을 엄청 많이 받았어요. 일하는 관계보다는 진짜 편한 형 누나들 사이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작업이 훨씬 편한 관계에서 하니까 더 잘 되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너무 진짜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고, 아티스트 형 누나들 뿐만 아니라 우리 직원 형 누나들도 그렇고 저를 생각하면서 일을 하는 거잖아요. 결과물이 좋게 나오기 위해 노력하는 거고, 그런 게 진짜 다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고맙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팬분들, 아가새분들, 제가 또 오랜만에 이렇게 나왔는데 다양한 걸 해보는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처음이고 제가 지금 엄청 즐겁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 마음처럼 그냥 즐겁게 봐주시고 같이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악도 많이 들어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에스콰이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바이바이.